안녕, 현이야, 뉴뉴야, 뉴뉴예요. 오늘은 어, 옷접기를 해볼 거예요. 어, 옷접기는 일단 반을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네모나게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접은 다음 다시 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선에 맞게 얘를 또 반대쪽도 또 반대쪽도 또 반대쪽도 잘 안 된대요. 자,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 선에 맞게 이렇게 또, 또, 이렇게. 다시 뒤집어보세요. 여기 이렇게 접으세요. 근데 이렇게 하면 잘 안 되기 때문에 뒤집어서 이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걸 깍 누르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도 다 몸이 이렇게 세모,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되면 이상하잖아요. 다리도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우리 몸은 다 이렇게잖아요. 오, 옷이요, 옷. 제가 몸을 말하지 않고 옷을 말했어요. 이렇게 몸이 되게 힘들다. 그리고 여 선에 따라 얘를 이렇게, 어이, 잠깐만요. 시작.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어려우니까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 여기, 여기 구멍을 손에 쏙 집어넣고, 여기도 이렇게 펴서, 손을 펴서 쏙 집어넣고, 얘를 여기 부분 톡 누르고, 여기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잘 펴준 다음 얘를 꼭 누르면 끝이에요. 그리고 반쪽이 있잖아요. 여기 X자 됐잖아요. 이거 틀려도 돼요. 이거는 틀려도 돼요. 왜냐? 이거는 똑바르지 않아도 돼요. 왜냐? 똑같이 접었으니까. 이렇게는 팽이가 돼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까지고요. 옷접기를 했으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